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직선과 만나지 않도록 하는 정수 A의 최소값 물어봤어요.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답니다. 그러면 그림을 그리면은 뭐 이렇게 되고 얘는 일 차니까 이렇게 되고 뭐 해도 되겠는데 직선이라고 했는데 네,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만나지 않도록. 그러면 이 높이가 같아지는 순간이 없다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이차 함수의 높이와 이차 함수의 높이와 일 차 함수의 높이가 높이가 같아지는 순간 이거에 교점이 없다. 이 방정식의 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 만나는 x값이 없었다는 얘기죠. 네, 어서 오세요. 넘어가가지고 더하기 에이엑스 뺐고 더하기 사분의 일 에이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이분의 삼은 영. 해가 없으니까요. 실근이 없다는 얘기잖아요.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판별식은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a c 일 에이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이분의 삼이 영보다 작게 되는 이걸 만족하는 정수 a 가장 작은 값은 무엇입니까? 이걸 구하는 거라서 그럼 전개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없어지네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만 남고요. 또 마이너스 육만 남아요. 이게 영보다 작은 것이고 그럼 마이너스 사 에이는 작다 육보다 a는 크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큰 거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는 얼마일까요? 음, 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아, 마이너스 일이구나. 여기서 헷갈릴 수가 있겠네. 그쵸? 마지막 여기서 틀린 사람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나 지금 나, 나름대로 고민한다고 해서 답을 했는데 답이 틀렸잖아요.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큰 거 중에서 가장 작은 정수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 점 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보다 가장 큰 정수 중에 작은 정수, 큰 거를 만족하는 것 중에 정수 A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입니다. 이거 조심하셔야 되겠어요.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 정답입니다. 정답은 오 번이에요.